이 리뷰 영상은 코리아보드게임즈에서 제품 협찬을 받고서 진행되었습니다. 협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리아보드게임즈. 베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PANINI FIFA 삼백육십오 이천이십이 아드레날린 XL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도 파니니에서 발매된 스포츠카드 개봉 영상인데요. 이번에 개봉할 것은 DP 세트입니다. 아래는 한 팩에 여섯 장들이 카드팩 스물네 팩이 들어있습니다. 스무 개의 클럽과 여섯 개의 내셔널팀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의 카드가 수록되어 있고요. 여섯 개의 내셔널팀과 스무 개의 클럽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선수들이 있는 클럽이 있기에 기대되네요. 총 삼백칠십팔 종의 카드들이 수록되어 있고, 코어카드 백팔십 종, 팬츠카드 구십구 종, 파워카드 칠십이 종, 레어카드 아홉 종, 골드카드 열여덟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개봉할 것은 한 박스! 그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봉해보면 카드팩 스물네 팩이 들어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팩입니다. 첫 번째 팩에서는 카일 워커, 라힘 스털링, 티무 베르너, 마르코 베라티, 피올라 아틸라, 그리고 네, 마르코스 로호가 나왔습니다. 네, 팩 재질이 종이에도 가까워 보이네요. 네, 뜯기는 것도 그런 느낌이죠. 니콜로 바엘라, 어, 골드카드네요. 리로이 자네 골드카드가 나왔습니다. 게임 체인저라 써있네요. 그리고 네, 마노르 솔로몬, 에드윈 카르도나, 에이씨 밀란 클럽 배지, 그리고 후벤 세메두가 나왔습니다. 앙헬 코레아, 파울로 디발라, 에데르송, 위버톤, 사디오 마네, 메디 카마라가 나왔습니다. 라힘 스털링, 밀란 슈크리니아르, 마르코스 요렌테, 달레이 블린트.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클럽 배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안토니가 나왔습니다.
제임스 밀너, 어, 골드카드네요. 이번에는 하우셈 아와르, 후뱅 디아스, 클레망 랑글레, 브루노 기마이랑스, 그리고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나왔습니다. 로드리고 데 파울, 소크라티스 파파스타플로스, 루이스 수아레스, 페르슈루스, 이스마엘 베네세르, 로드리가 나왔습니다. 마르첼로 브로조비치, 시몬 키에르, 케빈 데 브라위너, 프랭키 데용, 네, 리오넬 메시, 유벤투스 클럽 배지가 나왔습니다. 에덴 아자르, 오, 안토니 골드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레오 디브와 위버톤, 줄라탄 이브라히모비치, 그리고 가브리에우 제주스가 나왔습니다. 프레스넬 킴펜베, 네, 사진이 좀, 네, 재밌네요. 어, 뒤집혀져 있네요. 오, 킬리안 음바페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탑마스터 카드인데요. 보시면 모든 능력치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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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높네요. 다음은 마르코스 요렌테, 달레이 블린트, 페를랑 멘디, 아나톨리 트루빈이 나왔습니다. 네이마르 주니어, 네, 위버톤, 후뱅 디아스, 클레망 랑글레, 에이에프씨 아약스 클럽 배지, 그리고 빅토르 란델레프가 나왔습니다. 마르셀루, 네, 프랭키 데용, 티모 베르너, 마르코 베라티, 나초, 미콜라 마트비엔코가 나왔습니다. 조르조 키엘리니, 루이스 수아레스, 마노르 솔로몬, 에드윈 카르도나, 그레고르 코벨, 파리 생제르맹 클럽 배지가 나왔습니다. 아드리앵 라비오, 네이마르 주니어, 테테, 크리스티안 파본, 우스만 덤벨레, 에런 완비사카가 나왔습니다. 루앙, 존 스톤스, 마커스 래시퍼드, 테오 에르난데스, 필리페, 모하메드 살라가 나왔습니다. 마르셀로, 어, 골드카드입니다. 이번에는 네, 이반 페트리아크의 골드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마르크 안드레 테어슈테겐, 라이언 그라벤베르크, 라힘 스털링, 올랭피크 리옹 클럽 배지가 나왔습니다. 코케, 또 뒤집혀 있네요. 이번에는 네, 얀 오블라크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탑마스터로 status가 전부 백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루카스 파케타, 마우로 이카르디, 해리 맥과이어, 그리고 라파엘 바란이 나왔습니다. 마지막 팩입니다. 마지막 팩에서는 과연 지안루이지 돈나룸마, 네, 이번에도 골드카드네요. 필 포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테판 사비치, 프랑크 캐시에, 후안 콰드라도, 데이비 클라센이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서 나온 포일 카드들입니다. 레어가 두 장이 나왔고요. 골드 카드가 여섯 장, 그리고 팬스 카드 중에는 Fans Favorite 카드가 열한 장, 인터내셔널 스타 카드가 열한 장으로 총 스물두 장이 나왔고요. 파워 카드는 열여섯 장으로 티탄이 일곱 장, 매지션이 네 장, 도미네이터가 다섯 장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다양하게 나오긴 했는데 아쉽게도 제가 찾던 카드는 <laughs> 나와주지 못했네요. 나온 카드를 스타터 세트 팩에 동봉된 앨범에 넣어봤습니다. 아직 빈칸이 좀 있긴 하지만 이전보다 훨씬 카드들이 많이 모여서 더 볼만해진 것 같네요. 보다 다양한 카드를 앞으로도 더 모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집하는 재미도 꽤 있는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뱀바.